가정의 달을 맞아 소중한 가족의 미래를 위한 캐나다 사업이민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왜 자녀 유학을 하시는 부모님들에게 사업이민이 인기가 많을까요? 고용주의 상황이나 지역 이민 규정 변경 등 다른 요소에 큰 영향을 받는 취업이민보다는 사업이민이 자격만 가능하시다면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자녀 유학을 원하는 분들에게 아무래도 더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영주권을 신청해서 받고 나갈 수 있는 무조건부 사업이민 방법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녀의 대학 진학 시 전공 선택과 진로 선택에 있어 기회가 열리며 동시에 경제적으로도 자녀 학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캐나다 사업이민을 통해 조기 유학은 물론 자녀의 대학 진학까지 상당한 혜택과 자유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 5월은 캐나다 유수의 토론토 대학교 그리고 웨스턴 온타리오, 맥마스터 대학교, 워터루 공대 등 캐나다의 좋은 대학과 의학, 공학 등 선호되는 전공으로 대학을 진학하고자 하는 여러 고객분의 자녀들 입학 허가 소식을 듣게 됩니다. 2024년 5월 자녀 입학 허가를 받고 계신 여러 학부모님들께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또 대학 진학 이후 자녀분들의 진로 결정까지 모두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일정 수준의 자산, 사업 혹은 관리자 경력 및 전문직인 고객분들이 선택하는 캐나다 사업이민과 다른 나라 사업이민, 투자이민을 간단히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캐나다 사업이민은 크게 투자이민, 기업이민, 자영이민, 그리고 스타트업 비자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연방사업이민과 주정부 및 퀘벡 사업이민으로 지역별로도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연방의 경우 1980년 도입돼 1990년대 전성기를 구가하던 기업이민이 2010년 문을 닫았고 투자이민이 두 해 뒤인 2012년 잠정 중단 발표된 후 2014년 완전히 닫혔습니다. 결국 2012년 이후 두 개 메이저 사업이민 부류가 제한되면서 그 사업이민의 대안으로 시대 흐름에 맞는 스타트업 비자가 2013년 임시 운영되면서 2016년 이후에 110여 명이 영주권 승인을 받았고 바로 전년도인 2024년 1460명대까지 가파르게 증가됐습니다. 또한 내년 2025년에는 멈춰진 자영이민을 포함해서 연간 6,000개 이상의 영주권 발급 목표를 이민부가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주정부 및 퀘벡 지역 사업이민의 경우 연방이민의 6,000개의 연간 쿼터와 달리 연간 수백 명 수준으로 매우 제한적인 접근이 가능한 상황이며 이 중 가장 인기 있는 카테고리였던 퀘벡 투자이민이 올해 1월부터 불어 시험 성적을 먼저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신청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따라서 일부 주정부의 주정부 사업비자 등을 발급받아서 직접 사업 투자를 하고 영주권을 받는 방식과 C12 사업 취업 비자 후 영주권을 대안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여러 어려움과 부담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마음 캐나다는 C12 후에 영주권을 받으신 사례 및 거의 모든 주정부 이민의 영주권 사례와 그 시작과 마지막을 담당한 경험을 가지고 냉정하고 정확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영이민 대신에 미국 EB1 NIW로 진행하시거나 미국 투자이민으로 진행하시는 것 역시 캐나다 사업이민의 대안으로 한마음 캐나다에서 연이은 성공적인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타 사이프러스 등의 유럽 지역과 두바이, 말레이시아 등 골든 비자나 My Second Home 비자 등에 대한 신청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래 소개드리게 될 4월 29일 캐나다 연방사업이민 변경안 발표 이후 자영이민을 희망하던 가족 중에서 진행을 희망하셨던 분들이 미국 이민 수속으로 변경하신 사례가 있었고, 기존에도 많은 분들이 미국과 기타 국가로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으셨다고 많이 좋아하셨던 사례도 종종 있었습니다. 수차례 블로그를 통해 소식을 많이 전했었는데요. 지난달 4월 29일 발표돼서 4월 30일부터 바로 적용된 사업이민 변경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드립니다. 사업이민에서 이달 5월 이후 사실상 유일한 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스타트업 비자는 2024년 4월 31일 기준으로 80여 개 정부 지정기관에 대해 기관별로 연간 10개로 사업 승인이 제한되면서 5월 현재 잠시 Letter of Support 사업계획 승인서 발급이 주춤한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4월 30일부터 자영이민이 2026년 말까지 잠정 중단되었기 때문에 연방 사업이민 진행이 전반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스타트업 비자를 통한 영주권이 가장 유리한 사업이민 방법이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거주 지역에 제한이 없고 밴쿠버나 토론토 등 선호하시는 지역에서 자녀가 유학을 하고 계시거나 유학을 예정하시는 경우라면 매우 유리하겠고요. 투자이민에 비해서 경제적이고 퀘벡 및 주정부 사업이민에 비해서 거주에 제한이 없으며 여러 신청 및 승인 조건에 대한 부담이 현저히 적습니다. 이번 변경안 발표를 통해 11개 인큐베이터 및 벤처 캐피탈 펀드 angel investor group 75,000불 이상 자본 확보가 된 사업의 경우 더 빠르고 확실한 승인까지 가능해지면서 기존 스타트업 비자에서 우려되던 수속상의 문제나 심각한 지연이 될 걱정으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나게 됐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도 많습니다. 빨라진 스타트업 비자에 함께 참여하고 캐나다의 가장 합리적인 사업이민 영주권을 받고자 하신다면 한마음 캐나다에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